외도를 한 부정행위를 한 그 유책 배우자다.
네.
이 경우에 그 유책 배우자 때문에 내가 원치 않은 이혼을 하게 된 것만으로도 억울하고 괘씸한데 정말 맨몸으로 내쫓고 싶은 게 사실은 솔직한 심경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김의 변호 이민정.
이김의 변호 김혜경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 볼 주제는 뭔가요?
네, 저희가 이제 13년차 변호사로서 다양한 이혼 사건을 수행을 해왔잖아요. 특히 이제 이혼과 관련해서는 위자료, 양육권 이런 것도 큰 쟁점이 되긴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많이 다투고 실익이 있는 부분이 아마 재산분할과 관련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맞습니다. 어떤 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지, 그리고 재산분할을 기여도로 서로 나눈다고 하는데 그 기여도의 판단 기준은 대체 무엇인지, 재산분할에는 정말 많은 쟁점들이 있고 그걸 다 설명드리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저희가 그동안에 이제 수천 건의 이혼 상담을 거치면서 상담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쟁점들을 위주로 이혼 재산분할 FAQ 한번 <laughs> 정리를 해봤고요.
<laughs>
내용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아마도 1, 2부로 나눠서 좀 컨텐츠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볼까요?
네.
네.
첫 번째 질문은 유책 배우자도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나요? 이 질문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혼 소송을 준비를 하시면서 이제 유책 배우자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유책 배우자는 단어 그대로 이제 혼인 관계의 파탄에 책임이 있는 배우자를 뜻합니다. 우리 법원의 기본적인 입장은 이제 유책 배우자는 이혼 청구를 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책 배우자의 경우에는 위자료 청구는 할 수가 없어요. 다만 이제 이혼이 가능한 경우라고 한다면 유책 배우자라도 재산분할 청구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법원은 혼인 중에 부부가 협력해서 형성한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혼인관계 파탄에 책임이 있는 배우자라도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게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감정적으로 못 받아들이시거나 이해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laughs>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예를 들어 외도를 한 부정행위를 한 그 유책 배우자다.
네.
이 경우에 그 유책 배우자 때문에 내가 원치 않은 이혼을 하게 된 것만으로도 억울하고 괘씸한데 정말 맨몸으로 내쫓고 싶은 게 사실은 솔직한 심경이죠.
네.
<laughs> 그렇긴 합니다만 혼인 파탄의 책임을 묻는 것은 어디까지나 위자료 청구로 물어야 될 부분이고 재산분할을 판단할 때는 전혀 별개의 법리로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분할은 혼인 기간 중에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에 대해서 각자의 기여도에 따라 나누는 개념이기 때문에 유책 배우자 그리고 위자료 이런 판단과는 전혀 별개의 법리로 판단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유책 배우자도 혼인 기간 동안의 재산 형성에 기여도가 있다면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물론 이제 유책 배우자의 귀책 사유가 도박이라던가 주식을 통해서 재산을 탕진을 했어. 그러면 물론 그러한 사항이 재산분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유겠죠. 그럴 때는 이제 기여도 판단 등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재산분할 청구를 못하는 건 아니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유책 사유와 재산분할은 별도로 판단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우리 법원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사실혼 관계 해소 시에도 재산분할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좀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결혼식은 올리고 그리고 부부로서 한 2년 정도 생활은 했는데 이제 혼인신고는 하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살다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두 사람이 헤어지게 됐는데 이때도 재산분할 청구가 가능할까라는 건데요. 사실관계 해소 시에도 재산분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그렇고요. 판례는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는 동안에 부부가 공동으로 재산을 형성하고 재산의 유지 증식에 기여했다면 그 재산은 부부의 공동 소유로 보아서 재산분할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아까 첫 번째 질문에서 말씀드렸던 법리와 같이 사실혼 파탄의 경우에도 그 파탄의 책임이 있는 유책 배우자의 경우에도 재산분할 청구는 가능하게 됩니다.
요즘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 현실적인 문제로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지내는 사실혼 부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이러한 사실혼 부부들이 헤어지게 될 때 재산분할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미 이혼 경험이 있는 분들끼리 만나서 새로 혼인을 하게 되는 경우 결국 이제 재혼 가정이라고 하죠. 이 같은 경우에도 그 전혼 가정과에서 이제 태어난 자녀들이 있는 경우에는 현실적인 문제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사실혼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경우에도 사실혼 관계를 유지를 하다가 이제 헤어졌어. 이때 재산 분할과 관련해서 분쟁이 많죠. 물론 재산 분할 청구도 가능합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인데요. 이혼은 하지 않고 재산분할만 받을 수는 없나요? <laughs> 라는 질문인데 결론부터 말하면 이때는 불가능합니다. 재산분할은 이혼을 하면서 부부가 이제 혼인 기간 동안에 공동으로 이룩한 재산을 서로 나누어 갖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혼하지 않는데 재산만 분할하겠다라는 거는 원칙적으로 이제 불가능합니다.
네, 이게 이제 우리 법원의 기본적인 입장이죠. 그래서 이혼은 청구하지 않고 단독으로 재산분할 청구는 불가능하지만 다만 이미 이혼이 된 상황에서는 이혼이 된 날로부터 2년 이내에 재산분할 청구만 별도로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저희 법인에서 진행했던 사건 중에서는 이혼 소송을 하면서 재산분할까지 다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협의를 통해서 이혼은 하진 않기로 결정을 하면서 이제 재산분할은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혼을 하지 않으면서 재산을 나누게 되었지만 이 같은 경우는 이혼 소송과 함께 진행했던 특이점이 있었죠.
그렇죠. 네.
네.
이혼 소송으로 시작은 했지만 이제 마무리는 그렇게 됐다는 그런 사례 말씀해 주셨고요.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빚도 재산분할로 나눌 수 있나요? 그러니까 부부가 가지게 된 채무도 재산분할 나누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요즘 경제가 이제 많이 어렵다 보니까 특히 와닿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가요? 채무는 원칙적으로 부부가 공동으로 이혼 시에 분할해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나눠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고 계시겠죠?
네네.
물론 당연히 나누는 건 맞습니다. 다만 이 채무라는 게 부부의 혼인생활, 그러니까 혼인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발생한 채무만이 그 대상이 되는 거고요. 이거를 저희가 재산분할 청구를 할 때 소극재산이라고 표현을 해서 그 항목을 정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소극재산에 들어간 이제 전형적인 채무 내역에는 부부가 같이 생활하면서 발생한 생활비 관련된 채무, 아니면 집과 관련한 대출금, 그리고 아이와 관련해서 발생한 교육비 채무, 이런 것은 당연히 포함이 되는데, 다른 배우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발생한 채무, 예를 들면 도박빚이라던가 과도한 주식 투자, 동의받지 않은 혼자 사업을 무리하게 운영을 하다가 발생된 채무, 이런 채무 같은 경우는 소극재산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부부 쌍방의 재산을 다 정리해봤더니 그 소극재산, 그 채무가 적극재산을 초과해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상태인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 경우에도 이 채무를 나눠야 되는 거냐, 재산 분할이 가능하냐라는 쟁점이 있을 수 있는데, 과거의 대법원은 소극재산이 적극재산을 초과하는 경우, 그러니까 마이너스 상태인 경우에는 재산분할 청구가 불가능하다라는 게 이제 과거 판례 입장이었는데요. 2013년도에 전원합의체 판결로 이러한 입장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전원합의체 판결은 부부 쌍방의 소극재산 총액이 적극재산 총액을 초과해서 재산 분할을 한 결과가 결국에는 채무의 분담을, 그러니까 채무를 나눠야 되는 그런 결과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속된 말로 약간 빚잔치, <laughs> 빚만 나눠야 되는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재산분할 청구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이제 대법원 판례가 이제 바뀐 거고요.
빚잔치. <laughs>
다만 이처럼 이제 빚만 나누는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적극재산을 기여도에 따라 분할하는 그 법리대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점을 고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무 부담의 경위, 그러니까 채무를 왜 부담하게 됐나, 그리고 채무의 내용과 금액이 이제 어느 정도 되나, 그리고 혼인 생활의 과정, 그리고 당사자들의 경제적인 상황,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라고 이제 판시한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재산분할과 관련해서 대략적인 질문 내용들을 살펴봤는데요.
네네. 네.
이외에도 이제 상대방의 재산을 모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퇴직금과 연금은 어떻게 분할되는지 이런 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으세요.
네. 네. 네.
이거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laughs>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재산 분할에 대한 쟁점이 너무 많고 또 상세한데 저희가 또 이거를 일부 질문만 할 수는 없어서 이 몇 가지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이김의 변호였습니다.
이김의 변호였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또 만나요.
<laughs>
<laughs>